아시다시피 닛산이 집에 갔습니다. 안녕히 가시고요. 멀리 안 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모카 김한용입니다. 아, 제가 뭐 일본 기업을 뭐 미워해서가 아니라 닛산은 정말 얼마 전부터 제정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닛산 본사가 바로 바로 저희 옆 건물인 거 알고 계시죠? 닛산 코리아 직원분들 정말 훌륭하신 분들이고 정말 여러 가지 어려움에도 아주 훌륭한 일들 해오셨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모카로 <laughs> 이직하신다면 아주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것 같아요. 정말 다 능력 있는 분들이셔서. 네, 뭐 물론 그동안 닛산 하면 뭐 엔지니어링도 훌륭합니다. 멋진 차들 많았죠. 근데 정말 닛산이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정치권하고 아주 긴밀하게 붙어서 최근에 아주 이상한 분위기, 아주 이상한 짓들을 했어요. 여기에 대해서 몇 마디 전해드리겠습니다. 닛산이 누구 겁니까 여러분? 하면은 이제 누구 것 같아요?
일본 거요.
일본 거? 아니, <laughs> 당연히 프랑스 르노 거잖아요. 르노가 닛산을 갖고 있는 거예요. 르노 닛산 얼라이언스. 한때는 르노 닛산 다임러 뭐 이런 얘기 못 들어보셨나? <laughs> 전략적 제휴관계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사실 무슨 전략적 제휴야 이게. 닛산 지분의 사십삼 점 사 퍼센트를 르노가 갖고 있습니다. 반대로 르노 지분의 십오 퍼센트를 닛산이 갖고 있는데 이건 겨우 십오 퍼센트잖아요. 이쪽은 사십삼 퍼센트 갖고 있고 이쪽은 십오 퍼센트 갖고 있어. 뭐 전략적 제휴관계 뭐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상 얼라이언스 아니죠. 그냥 닛산이 르노 거예요. 이게 쉽죠? 누가 봐도 그렇잖아. 사십삼 퍼센트? 야, 그럼 그 이 회사 거지 이렇게 생각되잖아요. 그런데 닛산하고 일본 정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거꾸로 닛산이 르노의 권한을 어느 정도는 갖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일본 너 미쳤냐? <laughs> 왜 그렇게 생각해? 그러실 수 있는데 그게 또 어떻게 생각하면 또 그럴 수도 있어요. 이게 왜 이러냐면요, 르노라는 회사가 가진 특수성 때문에 그래요. 대주주가 없는 조직이죠. 가장 큰 대주주, 대주주가 프랑스 주정부입니다. 그런데 지분의 십오 점 영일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근데 닛산 입장에서 보면 닛산이 십오 퍼센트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야, 저 프랑스 주정부가 십오 점 영일 퍼센트고 나는 십오 퍼센트? 야, 이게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야, 씨. 그러니까 야, 이게 돈 버는 것도 우리가 두 배, 시총도 우리가 두 배, 차 파는 것도 우리가 두 배네. 가만 보니까 이게 르노가 우리 거네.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된 거예요. 이러면서 완전히 정신 승리를 한 거죠. 그런데 실제로는 전혀 아닙니다. 닛산이 들고 있는 르노 지분은 프랑스 정부와 똑같은 지분이 아니라 의결권이 빵, 의결권이 전혀 없는 지분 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프랑스 주정부가 들고 있는 건 의결권이 있는 십오 퍼센트. 의결권으로 환산해보면 사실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그 이상인 거죠. 처음부터 르노가 닛산한테 준 건 사실상 명분에 가까운 지분이었고 실제로는 의결권이 없으니까 좀 어떻게 보면 휴지 조각 같은 걸 준 거예요. 이건 뭐 차차 설명드릴게요.
근데 일본이 사실 이걸 몰랐을까? 일단 새로운 아베 신조 입장에서는 야씨 이게 야 좀 이상한 거 아니냐? 이렇게 했을 거잖아요. 그러면서도 일본에 있는 다른 사람들, 뭐 닛산 관계자든지 뭐 정부 관계자든지 아베 신조 전부터 있었던 사람들 모를까? 당연히 알아요. 알면서도 야 그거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억지를 쓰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일본 사람들이 요즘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왜 닛산은 이렇게 휴지 조각을 들고 있게 됐나? 그리고 프랑스는 왜 닛산을 상대로 해서 제대로 된 정말 핵심적인 지분 사십삼 퍼센트 넘게 들고 있나? 이거 좀 이상하다 싶으실 텐데 이런 상황이 생긴 배경을 한번 봐야죠. 일본 자동차의 양대 산맥 하면 뭡니까? 도요타 그리고 닛산이죠. 이 두 개의 회사가 일본을 끌고 가는 정말 든든한 양대 산맥이었어요. 혼다는 약간 그보다 약간 아래였고, 근데 일본이 한 지금부터 한 삼십 년쯤 전에 뭐 구십 년대 초반 잃어버린 십 년이 왔죠. 그러면서 구십 년대 후반에는 일본 기업들 거의 전부가 정말 어마어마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동차 회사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거대한 서플라이 체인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만 개 부품, 삼만 개 부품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렇게 아주 작은 회사부터 아주 큰 회사까지 수십 개가 매달려야지만 차가 한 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경제가 어려워지면 이 긴 체인 중에 뭐 하나만 어려워도 제일 먼저 망하는 게 자동차 회사입니다. 구십 년대 후반에 닛산이 정말 망할 지경이 돼버립니다. 그 덕분에 우리나라에 회사가 하나 생겼죠. 거기서 야, 그 기술의 닛산이 야, 그거 망한댄다, 야, 거기서 기술력을 싸게 사오자 하면서 만들어진 회사가 바로 삼성자동차. 이건희 회장님 워낙에 차잘알이었잖아요. 닛산이 기술력은 최고다, 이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야, 요즘 너네 어렵다며? 그러면 차체 기술, 공장, 엔진, 변속기 이거 다 해서 얼마냐? 이러면서 기술 쇼핑을 한 거예요. 진짜 싸게, 그러니까 경제적, 진짜 경제적으로 많은 것들을 가져옵니다. 지금 르노 삼성 공장 하면 부산에 있잖아요. 지금 부산 공장도 그때 지었는데 지금 이십오 년이나 된 공장이거든요. 근데 가보면 지금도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좋은 공장입니다. 여튼 닛산은 삼성자동차가 그렇게 수혈을 해준 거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구십구 년에 닛산은 야, 정말 이대로는 안 되겠구나 하면서 지지를 칩니다. 딱, 딱 정말 지지. 이렇게 그냥 파산, 사실상 파산, 그냥 사실상 끝났어요. 그때 적자가 도대체 얼마였냐? 적자가 우리 돈으로 이십조 원이었습니다. 이십조, 이십조 적자라는 게 있나? 야, 이게, 이게 가능하냐? 그 천구백구십구 년 그 한 해의 적자만 칠조가 났어요. 그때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거든요. 어떤 상황이었냐면 미국에 있던 빅쓰리가 다 무너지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중에 크라이슬러는 망하는 중이었어요. 그냥 그냥 망하는 거였어. 그래서 야, 크라이슬러가 문을 닫는구나 이런 분위기였는데, 그때 벤츠 만드는 회사 독일 다임러잖아요. 알고 계시죠? 다임러도 그때 만만치 않았어요. 야, 미국에 진출은 하긴 해야 되는데 미국에서 뭐 하나 하려고 하면 뭐가 잘 안 돼. 뭔가 들어가는 판판이 망해. 그래서 이게 도대체가 미국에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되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어려운 크라이슬러하고 얼라이언스를 맺기로 합니다. 뭐 이런 상황인데 거기서 닛산이 딱 껴들어서 야, 그럴 게 아니라 그 둘이 할 게 아니라 우리 셋이서 같이 하자, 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요즘 같으면은 이 뭔 개소리야? 뭐 이럴 텐데, 근데 그때 상황은 그렇게 말해도 될 만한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자동차 살 사람들이 이미 다 샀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들이 다 규모를 너무 키웠고 자동차 살 사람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제 내리막밖에 없다고 본 거예요. 생산 규모를 너무 늘렸으니까 세계에서 규모의 경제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대한 회사들, 단 세 개의 회사만 살아남을 거다, 이런 식으로 내다봤던 시대였어요. 그때 닛산, 아, 다임러 크라이슬러가 우리 같이 하자고 하면 해주겠지? 라면서 정말 한참 동안 믿으면서 일 년 넘게 그 제휴에 공을 들입니다. 그러다가 거의 일 년 만에 팽을 당해요. 닛산 사장 하나와 정말 굴욕적으로 독일까지 날아가서 사정을 했는데 안 됐습니다. 최종 결렬. 그러니까 하나와 사장은 아, 이게 집에 가서 닛산 문을 닫아야 되겠구나 이러면서 집에 가려고 비행기를 타려다가 전화를 합니다. 어디다 전화를 해요? 프랑스 르노에다 전화를 합니다. 르노에다 전화를 해서, 아, 저 그때 르노 사장님 이름이 또 때마침 슈바이처야. 슈바이처 박사님, <laughs> 아, 인도주의적인 슈바이처 박사님, 저희 좀 구해주세요. 저희가 인수 조건은 제가 뭐 그건 됐고요. 일단 우리 회사 좀 사주세요. 뿌잉뿌잉 이럽니다. 그래서 슈바이처가 뭐라고 했겠어요? 이 뭔 개소리야? 이랬다고요? <laughs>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 어 그래? 이럽니다. 어, 이걸 받아들인다고? 정말 충격이었죠. 그래서 닛산 사장님이 그때 집으로 가려던 비행기를 돌려서 바로 아, 아, 네 형님 지금 그리로 가겠습니다 하면서 그 자리에서 바로 프랑스 르노 본사로 갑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만나고서 여섯 시간 만에 합의서에 사인을 해버립니다. 정말 그랬어요. 그러니까 닛산 입장에서는 뭐 굉장히 구사일생한 것 같지만 완전 급하게 완전 불리하게 사인한 거죠. 이쪽하고 협의하려다 안 돼서 이쪽하고 한 거니까 얼마나 급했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나온 금액을 보면요, 르노가 주는 돈이 칠 조예요. 그러니까 칠 조니까 사실 작은 돈은 아니지. 그건 큰 돈이에요. 그래서 하나와 사장은 와 정말 잘 막았다 뭐 이러면서 받아왔을 텐데, 두 사람은 이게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죠.
르노가 요구한 건 이런 거였어요. 내가 너네 회사 경영권 거의 백 퍼센트를 가져야 돼. 내가 일 대 주주여야 돼. 절대로 넘볼 수 없는 금액, 넘볼 수 없는 지분을 줘. 그러니까 칠조를 주지만 넘사벽으로 삼십오 퍼센트 지분을 우리한테 줘야 돼. 그리고 회장은 우리가 사람 하나 보낼 건데, 야, 그 걔 말 잘 들어야지 우리가 준다. 이런, 이런 거예요. 여기서 이 사람 빼고는 절대 자동차 업계 얘기를 할 수 없는 근대사에 정말 족적을 남긴 그런 어마어마한 사람이 등장하죠. 누가 봐도 딱 얼굴 보면 아, 확 쫄겠다 싶은 레바논계 프랑스인, 여기로 보냅니다. 누굽니까? 르노 개발 담당 부사장. 고니를 아니하고요. 아, 이거 많이 들어본 대사인데. 네, 카를로스 고니죠. 네, 고니는 타짜잖아요. 이분도 그냥 한 방에 올인합니다. 가자마자 내가 이 년 만에 닛산 흑자 못 만들면 이 회사 때려친다 이러면서 손모가지를 딱 걸었어요. <laughs> 쫄리면 돼지시던가 이러면서 딱 걸었습니다.
쫄리면 돼지시던지.
어우, 진짜 무섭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닛산에다가 칼부림을 합니다. 인원은 뭐 거의 타노스가 이렇게 딱밤을 딱 때리듯이 거의 절반을 팍 쳐버립니다. 그냥 한 큐에. 공장을 한 큐에 야 다섯 개 없애. 한 번, 한 번에 한 개 없앤 게 아니라 다섯 개를 그냥 문 닫아. 아, 무섭지 않나? 너무 무서운 사람 아닌가? 이 년 만에 정말로 흑자 전환을 해요. 근데 아유 형, 아유 야, 내가 그렇게 흑자 전환할 거면 나도 했지 싶으실 텐데, 어쨌든 이분의 카리스마가 아니면 못했을 거예요. 저도 사실 카를로스 곤 여러 번 만났는데 그냥 막 오라가 이렇게 막 뿜어져 나옵니다. 카리스마가 넘쳐요. 르노 닛산 얼라이언스의 신화 같은 존재였죠. 그러면서 닛산은 정말 다이나믹하게 발전합니다. 판매 대수, 흑자, 뭐 구조조정, 뭐, 뭐 다 잘 됐어요. 이건 뭐 닛산이 잘 돼도 너무 잘 됐어. 한 이십 년 동안 엄청난 흑자를 봤습니다. 계속 흑자, 한 해도 쉬지 않고 계속 흑자. 게다가 그것도 엄청난 규모로 칠조 적자에서 갑자기 몇 조 흑자로 갑자기 돌아설 수 있는 거 대단한 거죠. 그래서 르노, 닛산, 미쓰비시 얼라이언스는 지금 폭스바겐 그룹을 제치고 세계 일 위 판매 대수를 기록했다. 이런 경우도 꽤 있었고요. 그러니까 시작은 닛산의 약간 불공평해 보이는 지분 구성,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시작된 거고요. 그 갈등은 이렇게 서서히 계속 점점점 커지게 됩니다. 일단 르노, 프랑스 정부가 십오 점 영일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프랑스 정부는 항상 자기가 르노의 대주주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내가 르노의 대주주, 르노가 닛산의 대주주, 그러면 닛산이 우리 거잖아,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갖고 있어요. 그런데 닛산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죠. 우리가 프랑스 정부와 영 점 영일 퍼센트밖에 차이 없으니까 우린 대등해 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완전한 착각이죠.
네, 요즘 들어서 세계 정세가 좀 이상해졌다는 거 느끼시나요? 과거에는 세계가 좀 We are the world 이런 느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꼭 생산하지 않아도 다른 나라에서 생산해서 가져오고 또 다른 나라에 우리가 수출하고 그러면서 전 세계가 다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 아니야? 분배 위주로 살면 되는 거 아니야? 수출 많이 하고 프리 트레이딩 하고 이런 게 좋은 거야. 자유무역이 좋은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근데 요즘은 우리나라가 중요하지 어디 다른 나라 저기에 일자리를 뺏길 수 없어. 일자리는 다 우리 거야. 다 우리나라에서 생산하고 다 우리나라에서 소비해. 그런데 수출은 너네가 좀 사주면 좋겠어. <laughs> 이런 약간 좀 이상한 분위기가 되고 있죠. 도널드 트럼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고요. 아베 신조 당연히 그렇게 하고, 시진핑 뭐 말할 필요도 없죠. 영국 야씨 이유하고 우리가 왜 나눠 먹어, 우리 브렉시트 뭐 이러죠. 세계가 다 자국우선으로 갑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죠. 당연히 프랑스 제일주의, 좌파주의 정책을 편다고 생각했는데 요즘 인기가 엄청나게 사그러들었다며요. 그 법인세 올리니까 기업들이 막 해외로 나가. 그러니까 기업들한테 야 너네 우리나라에 팔려면은 관세 어마어마하게 때릴 거다. 우리나라에 나갈 거면 우리나라에 팔 생각하지 마. 뭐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다 하고 프랑스 안에 기업 운영하고 법인세도 많이 내고 세금도 많이 내서 정부에 돈을 많이 갖다 바쳐라. 요게 지금의 프랑스의 분위기입니다. 근데 마크롱 입장에서 르노 가만 보니까 이게 야이씨 우리가 르노를 갖고 있고 르노가 닛산을 갖고 있어. 사실 닛산이 우리 건데 근데 닛산은 왜 우리한테 별 도움이 안 되지? 왜 우리한테 돈을 이거밖에 안 줘? 야이씨 뭐야 이게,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야 장난해? 이러는 거죠. 그러면서 르노가 이 기회에 그냥 닛산을 인수해라, 요런 게 주구장창 마크롱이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이때 마침 에프씨에이 사태가 터집니다. 그러니까 피아트 크라이슬러가 망할 지경이 돼요. 그러면서 망할 지경이 되면 꼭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르노에다 전화합니다. <laughs> 저기, 저기 좀 저희 살려주세요. 전에, 전에 닛산하고 미쓰비시 인수하셔서 아주 재미 톡톡히 보셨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이러면서 아 우리도 좀 인수해 주시면 안 됨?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우리도 한 오백만 대 생산하는데 어? 우리 다 같이 모이면 천오백만 대를 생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압도적인 세계 지배적인 그런 세계 일 위 기업으로 거듭납시다. 다 공유하고 이제 생산의 파워 게임에서 이겨버립시다. 폭스바겐 야 우리한테 될 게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까지 할 수밖에 없는 게 자율주행, 전기차 이런 거 개발할 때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거 개발하기 위해선 아주 자동차 회사들이 가진 모든 걸 쏟아부어야 될까 말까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걸 대혼돈기, 그러니까 카마게돈, 아마게돈이 아니고 카마게돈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우리가 합치는 수밖에 없습니다 라면서 주장을 한 거예요. 지배적인 사업자가 된다, 여기에 아주 큰 의미를 뒀죠.
이걸 논의하니까 닛산은 거부권을 행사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린 그거 반대할 거임, 우리, 우리 안 해줄 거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그래서 그러면 반대하든가, 우린 그냥 할 건데, 이럽니다. <laughs> 사실 제삼의 회사를 하나 차리고 우리하고 에프씨에이가 제휴하는 거고 닛산 너는 신경 안 써도 됨, 이래버린 거예요. 우리는 십오 퍼센트였는데 칠 퍼센트 되겠네. 그러면 야씨, 우린 반대! 무조건 반대! 결사 반대! 이런 겁니다. 그리고 에프씨에이를 인수하려면 결국에는 돈이 더 필요할 텐데 그 돈은 어디서 나오니? 그 돈은 결국 우리 돈으로 할 거 아니야? 라는 게 뻔하다는 거예요. 법대로 하면은 사실 닛산은 애초에 이 회담에 같이 동참할 수 없는 입장이에요. 닛산은 아무 권한이 없거든. 그러니까 대주주님이 결정하시는 일에 닛산이 어떻게 반대해? 반대할 방법이 없잖아요. 우리 기업 잘못하면 지금 프랑스 기업이 돼. 닛산 프랑스계 돼버려. 우리가 더 돈도 많이 벌잖아. 차도 더 많이 팔잖아. 우리가 시가총액도 더 높아. 그러니까 우리는 저기 no라고 얘기해 라고 했는데 방법이 없는데요. 이걸 어떻게 할까? 어떻게 있겠어요?
연합을 끄는 거 아닐까요?
연합을 끊어? 아닙니다. 연합을 끊을 방법도 없었어요. 일단 팔았잖아. 회사 팔았으면 연합을 자기네가 탈퇴할 수 있다고 탈퇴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자기의 지분의 사십삼 점 오 퍼센트가 저쪽에 있는데 의사결정권이 다 저 사람한테 있는데, 그래서 한 결론이 그걸 합병하러 온 자기네 씨이오를 체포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공항에서 긴급 체포를 해버려요. 카를로스 곤을. 체포 명분 뭐 이상해. 모든 게 이상합니다. 모든 게 이상해요. 카를로스 곤 회장은 백팔 일 동안 장기 구속됩니다. 구속이에요. 그러니까 뭐 조사가 아니라 그냥 잡아놓고 구속하고 아예 가족도 못 보게 하고 뭐 변호인만 간혹 만날 수 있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완전히 엄청난 생떼죠. 정말 혐의는 회사 돈 오백억을 자기 은퇴 후에 받을 돈으로 유용했다는 거야. 지금 받은 게 아니야. 받을 돈으로. <laughs> 좀 이상하죠. 정말 도쿄지법의 일본 검찰이 정말 엄청난 생떼를 씁니다. 엄청나게 괴롭히고 인질극 벌이고 뭐 그럴 수 있는 시스템인 거예요. 근데 누가 봐도 이상해요. 카를로스 곤 연봉이 얼마인지 아세요? 연봉이 백억. 연봉이 백억인데 오백억의 회사 돈을 자기 은퇴 후 자금으로 쓰기로 하기 위해서 돌린다. 그래서 잘못해서 그게 들통났다. 그래서 잡혀갔다. 이게 무슨 말이 돼. 오 년만 더 하면 오백억 그냥 나오는데 뭐하러. 정말 말도 안 되죠. 아시겠지만 그 잡아가두고 매일 신문하고 그리고 재판도 제대로 하지 않아요. 재판도 몇 번 하지도 못하고 그러고 나서 백팔 일 만에 자택으로 돌려보냅니다. 자택으로 보냈다가 자꾸 언론 상대로 뭔가 얘기를 하려고 해. 그러니까 다시 또 잡아가요. 다시 또 구속합니다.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요. 그래서 카를로스 곤이 탈출하게 되죠. 뭐 악기 상자에 들어가서 탈출했다. 이것도 아마 뭔가 좀 일본의 그 특유의 사실을 밝히지 않는 그런 문화? 그런 것하고 연관돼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이 아니라고 하죠. 그 최근 들어서 보니까 씨씨티비에 그냥 집 문 밖으로 걸어 나간 게 나왔대요. 그러니까 도대체가 왜 일본 시스템은 왜 이렇게 되는가, 이걸 되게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약간 망신주기 같은 의미에서 아키상자에 몰래 숨어서 이렇게 몰래 탈출했다 이런 식으로 한 것 같은데 사실이 아니라는 게 밝혀졌고, 지금도 아마 그렇게 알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네, 아키상자 아닙니다. 아니에요. 무슨 특수요원이 함께 뭐 동행해서 그렇게 탈출시켰다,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어쨌든 자세한 구체적인 스토리는 지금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특수요원들, 그 탈출을 도운 사람들이 지금 일본 법정에 있거든요. 그분들은 또 일, 일본 법정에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그 결과 닛산의 주가 구십팔 퍼센트 분기이익이 감소했대. 분기이익이 구십팔 퍼센트 감소, 십일 년 만에 적자, 이천팔백억 원 순손실. 야, 이게 말이 되나? 정말 무너지는 닛산차. 야, 씨, 이게 무슨 상황이야 도대체. 십 년 만에 최악의 실적. 이게 한 사람 빠졌을 뿐인데 이게 이런 일이 벌어지나? 아, 대단합니다. 그러니까 십 년 전이라는 게 뭐예요? 리만 사태 때거든요. 그러니까 세계 금융위기 시점 이후에 최악의 상황. 그러니까 사실상 구십구 년 때 닛산이 어려웠는데 그 어려웠던 그 상황을 다시 한번 겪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일인가? 우리의 일본 자동차 넘버 투 회사가 프랑스로 넘어가는 꼴을 내가 볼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당연히 일본 정부도 개입돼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도 합니다. 상황이 너무 다르잖아요. 이십 년 전에 이 닛산 르노에 팔 때만 해도 아, 참 감사합니다, 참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형님들 아주 칠조라니요, 아 어쩔 막 이러면서 뭘 이런 걸 다 이런 식이었잖아요. 아이고 카를로스 곤 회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랬는데, 정말 사실 따지고 보면 일본의 그 카를로스 곤 회장에 대한 그 존경, 카리스마 이런 거 완전히 신격화하는 분위기였어요. 카를로스 곤이 뭐 한마디만 하면 그게 일본의 언론에 그냥 막 대서특필되고 뭐 난리였습니다. 어땠냐면 닛산에서 받는 연봉이 십억. 이 사람은 닛산에서도 월급 받고 르노에서도 월급 받고 그리고 미쓰비시에서도 월급 받는 거야. 이 삼 개 회사의 다 씨이오였거든. 그러니까 닛산에서 받는 연봉이 얼마? 십억, 십억이었습니다. 이거 오해하시는 분들 계신데 십억 원이 아니에요. 십억 엔입니다. 십억 엔. 그러니까 백이십억 원 정도 됩니다. 대단하다. 대단하시네요. 진정한 위너는 곤 회장이 아니신가. 백억 연봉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 거야 도대체? 우리도 받을 수 있나?
영상 많이 만들어야 돼.
영상, 영상 열심히 만들어서 우리도 백억 연봉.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
아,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셔야 된다고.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피디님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래서 뭐 보셨죠? 곤 회장의 그 다음 사건은 다 아시죠? 곤 회장이 당연히 레바논으로 가셨고요. 집으로 가서 집에서 이제 여러 가지를 하시는데, 레바논이 사실 그렇게 부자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일본으로부터 원조를 좀 받는 입장입니다. 일본이 당연히 레바논한테 야, 그 사람 범죄자니까 우리한테 다시 보내 라고 하는데 받아들이지 않죠. 일단 자기네 나라 자국민 보호를 해야 되는데 다른 나라가 어디 누가 봐도 그거 말도 안 되는 조건으로 뭐 재판 받아야 된다 그러고 데리고 오라 그러면 당연히 보내주지 않죠. 그리고 이분이 프랑스로 가면 사실 프랑스 입장에서는 굳이 내가 이 사람을 보호해야 되나, 그 일본 가서 재판받고 오거라 할 수 있죠. 마크롱은 좀 믿을 수 없었던 것 같아. 그래서 레바논으로 간 거고, 레바논에서 이렇게 지금 무사히 지금 계신 것 같아요. 실제로도 그분을 실어 나른 미군들, 미국에 있는 그 특수요원들, 이분들은 일본으로 다시 보내줘서 일본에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받고 있다? 뭐 구금 중입니다. <laughs> 네, 일본에서 재판을 받는다는 거는 도대체가 언제 일어난지 모르니까. 그래서 곤 회장이 레바논에서 여러 가지 인터뷰도 하고 뭐 그러는데요. 어, 레바논에 가기 전에 아주 저주 저주를 합니다. 닛산이 이, 삼 년 내에 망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 있던 회사, <laughs> 자기 있던 회사를 곧 망할 거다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좀 그건 좀 너무한, 아, 이 형이 뒤끝이 있는 형이었구나, 잘못 건드렸다 이런 생각이 지금쯤 들 것 같은데 후회해도 때는 늦었죠. 네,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걸 봐서는 뭐 답이 없어 보입니다. 일단 이, 삼 년 내 파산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곤 회장이 그러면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럴 수 있는데, 곤 회장이 사실 뭐 재판 받으려고 해도 재판 공판 자체가 이천이십일 년이나 이천이십이 년에 열린다고 돼 있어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지 알 수가 없죠. 그냥 유죄다 해서 잡아가두는 게 아니고 재판 자체를 이 년 후에 하자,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이 일본의 이 검찰 시스템, 이 체제를 우리나라도 비슷하게 갖고 있어요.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는 기회가 있을 것 같네요. 우리나라에도 이런 고통을 겪고 계신 자동차 업계 관계자분들이 좀 계십니다. 네, 결국 닛산은 갔습니다. 아, 닛산은 갔습니다. 네, 이게 끝은 아니라 시작이라는 데서 닛산의 악몽이 이제는 정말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당장 닛산은 곤을 가두고 한 해 만에 이런 결과가 나왔고요. 조만간에 다시 천구백구십구 년에 있던 아픔을 겪게 될 거라고 보는데요. 근데 투자를 했더니만 모 회사를 잡아먹으려 하는 회사, 이런 회사에다가 누가 투자를 더 할 수 있을까요? 합병하겠다고 하는 회사가 과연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앞서서 말했듯이 정치가 경제에 관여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지금 닛산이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동차 업계에 있으면서 닛산이 회생하길 바라지 않는 사람은 아마 없겠지만 지금 자동차 산업이 큰 위기라는 거예요. 닛산이 우리나라만 철수한 게 아니고 스페인의 바르셀로나 공장, 스페인 공장은 굉장히 유럽의 교두보 같은 거거든요. 정말 신경 많이 쓰는 그런 공장이에요. 어, 그리고 인도네시아 공장, 이것도 폐쇄한다고 합니다. 이십 퍼센트의 판매 감소, 그러니까 생산량을 이십 퍼센트를 일단 줄인다고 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십 퍼센트는 택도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거 갖고는 택도 없고 한 절반 정도는 쳐내야지 지금 먹고 살 수 있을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장도 지금 문을 닫지만 유럽 시장도 이제 줄여나가는 분위기인 거죠. 동남아, 유럽, 한국 할 거 없이 그냥 전체적으로 다 줄이고, 그리고 집중하는 곳은 일본, 미국, 중국 이렇게 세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줄이겠다는 겁니다. 근데 다 줄여도 어려울 거예요. 지금 닛산은 엄청난 어려움에 봉착한 셈이죠.
닛산이 살아나는 방법은 없을까요?
사실 닛산이 살아남는 방법을 내놓은 게 있습니다. 내놓은 게 있는데 전동화 차량의 판매를 연간 백만 대 이상 한대요. 전동화 차량 매출을 육십 퍼센트, 전체 육십 퍼센트까지 한다는데 앞으로 일 년 육 개월 동안에 신차 열두 종을 내놓는다고 합니다. 뭐 굉장히 뭔가 공격적으로 뭔가 하겠다는 의지로 보이긴 하는데 닛산이 그렇게 안 팔리는 게 아니거든요. 미국이나 이런 데는 여전히 뭐 이 위, 삼 위 뭐 이 정도를 하고 있고, 그래서 사실 뭐 일본, 일본 시장이나 미국 시장은 그런 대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하면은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전동화 시대가 되면서 기존에 잘 나가던 자동차 회사들이 모두 다 엄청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닛산을 타산지석으로 삼고 우리 기업들이나 정치인들 이런 실수가 없기를 정말 바라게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